<laughs> 뭘 마중까지. 자네가 그 새로 왔다는 매니저인가? 냥 관리자가 자네를 어찌나 칭찬하던지. 원혼 감지 능력에 싹싹하게까지 해서 우리 지부에 꼭 왔으면 좋겠다나? 매니저는 자네가 최초인 거 알고 어이, 매니저! 자네 지금 어딜 보는 건가? 내 뒤에 뭐가 응? <laughs> 그래? 내가 젊어 보인다는 말은 좀 듣지. 역시 냥 관리자가 보는 눈이 좀 있구만 그래. <laughs>
네, 매니저님. 여러분, 들키기 전에 빨리빨리 저기 뒷문으로 들어가면 돼요.
아이, 알았으니까 밀지 좀 말라고.
아, 저기 미안한데 데시벨 좀 낮춰주면 안 될까? 귀가 예민해서 말이야.
얜 진짜 싫다.
아이, 전 한 것도 없는데요, 뭘. 그나저나 매니저님 아까 대단하시던데요? 지부장님이 돌아보려고 하니까 갑자기 폭풍 칭찬 세례를. 대단하세요, 정말.
거기 뒤에 둘! 조용히 좀 하지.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하던 얘기로 돌아가서 저번 기수 정화일 꼴찌가 여기 14지부였던 건 다들 알고 있지? 정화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잖아. 닥치는 대로 원혼만 정화하면 되는 건데 뭐가 그렇게 어렵다고, 응? 안 그런가? 맨 앞줄 머리 긴 친구, 기군 맞지? 할 말 있어 보이는 표정인데 혹시 할 말 있나?
닥치는 대로 정화라. 하지만 한 번쯤은 원혼에게 어떤 사정이 있는지 들어봐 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자네가 졸업도 못하고 사신역 몇 년째 유급 신세인 거 아닌가?
<laughs> 그런가요? 시키는 대로 해야만 좋은 사신이 될 수 있는 거군요. <laughs>
무례를 범했습니다, 지부장님. 이 친구를 대신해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그래, 자네는 생각이 좀 제대로 박힌 친구구먼. <laughs> 자넨 이름이 뭔가?
유세프입니다.
그래, 유세프. 자네는 저 친구의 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가?
지부장님 말씀대로 정화율 높이는 것도 물론 중요하죠. 하지만 그보다 먼저 정화의 본질에 대해 이야기해야 하지 않을까요?
응? 무슨 얘기를 하려고?
여기 사신지부 안내서에 따르면 말이죠. 망자가 살아있을 때 품었던 한을 풀어주어 사후 세계로 편안히 안내하는 것도 사신의 주요 임무 중 하나며 정화의 원래 목적이라더군요. 하지만 사신지부 중 누구도 정화의 본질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오직 정화율로 실적을 올리는 데만 급급하다면 과연 진정한 사신이라고 할 수 있을지 의문이네요. 사신의 본분을 잊지 않고 원혼들의 마지막 가는 길을 편히 보내준다면 무자비한 사신지부라는 오명을 씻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 자네가 말하는 정화의 본질, 좋아. 이례적으로 다른 지부에는 없는 매니저까지 생겼으니 이번엔 본질에 충실한 정화는 물론 정화율 1위까지 기대해 보아도 되겠지.